안녕하세요. 산성규산 소독끝장 침투유황입니다. 이번 영상은 체리입니다. 충주의 남한강 체리 농장은 마치 체리 실험실 같았습니다. 젊은 사장님께서 다양한 품종의 체리를 재배하시며 매우 과학적으로 관리하셨습니다. 또한 여러 규산 제품들을 이미 사용하셨습니다. 그래서 산성규산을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그럼 열과 현황부터 말씀드립니다. 비가림입니다. 코랄 샴페인 열과 5%, 겔노트 열과 없음, 노지입니다. 버건디, 에보니펄, 삼일두 열과 없음, 레이니어 열과 5%입니다. 다음은 기존 규산 제품에서 나오지 않은 효과입니다. 경도 향상, 기타 규산 제품과 비교 불가입니다. 질병 예방, 바이러스, 곰팡이 뿐만 아니라 초파리를 비롯한 해충까지 감소합니다. 그리고 저장성 향상, 당도 및 풍미 증진입니다. 이러면 사용 안 할 이유가 없겠죠? 남한강 체리 농장의 사용 방법이 다른 분들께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품종이 무슨 품종일까요?
예, 예, 코랄 샴페인입니다.
아, 코랄 샴페인이 저 하나 따봐도 될까요?
예, 예, 예.
요거는 지금 열과가 몇 퍼센트 정도 나왔다고 보세요?
예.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열과 한 10% 미만입니다.
아, 10% 미만이요?
예, 예. 한 뭐 7%, 6, 7% 정도요?
아, 6, 7%. 요것도 지금 그러면 나무가 전체 한 8년생 정도 보면 될까요?
아닙니다. 2020년 식재니까, 그러니까 6년 된 거죠.
네. 아, 6년 된 되고 열과가 10% 이내로 올해 산성규산 그 사용하신 세 번 쓰셨을까요?
예. 예, 만 6년. 예. 관주 한번 해주고요.
아, 관주, 예.
예, 관주 1회 해주고, 그 다음에, 예, 엽면 시비, 2회 해줬습니다.
아, 엽면 시비. 저 사장님 여기 보면은 약간 이렇게 있는데 요건 왜 이렇게 됐을까요?
예. 음, 예, 예. 이 품종 자체가, 그러니까, 배꼽이, 그러니까 있는 품종이에요.
네.
그러다 보니까, 열과에 굉장히 취약한 품종입니다.
아, 네네.
그래서,
그래도 저희 거를 이렇게 써보시면은 열과, 이렇게 사실은 열과가 좀 나도 이게 치료가 돼야 된다고, 아문다고 그래야 되나? 이제 그렇게 되는 것들이 좀 있거든요.
예.
예. 당도가 되게 높네요.
당도가 어마어마하죠.
네. 그냥 먹어봤을 때 당도가 한 20 정도, 네, 나올 것 같은데요.
20 Brix 정도 나올 겁니다. 예, 예.